안녕하세요. 로또의 모든 것 엑셀 로또 필터링의 럭키도키입니다. 이번 영상은 25개 선택수를 사용하여 생성 가능한 모든 조합을 만들고 다시 그 조합들을 원하는 만큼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혹시 아직 균형조합 필터링에 관한 제 영상을 시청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우측 위쪽에 링크된 카드를 클릭하셔서 먼저 이 영상을 시청하고 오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지난번 균형조합 필터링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로또 관련 필터링 기술은 목적에 따라 크게 숫자 선정에 관한 방법들과 조합 선정에 관한 방법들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실제 구입은 조합에 대한 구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조합을 선정하는 것은 비용과 직결된 아주 중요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중고등학교 수학 시간에 배웠던 조합이라는 내용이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요. 조합은 여러 개의 숫자 중 몇 개를 순서에 관계없이 한 쌍으로 뽑아내는 과정을 말합니다. 수학적으로는 이렇게 경우에 따라 만들 수 있는 조합의 개수를 구하는 공식도 있고요. 이렇듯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로또 번호 조합은 후보 선택수 중 6개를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조합으로서 완전 조합이라고 불리기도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용어는 주로 게일 하워드 여사가 만든 균형조합과 구분하는 의미로 사용되며 가능한 모든 조합을 만들기 때문에 선택수 중 당첨번호 6개가 모두 포함된 경우 당연히 1등 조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단 가능한 조합을 모두 구입해야 하기 때문에 조합수가 많을 수밖에 없고 따라서 비용이 많이 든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에 반해 균형조합은 완전조합 중에서 최소한의 당첨을 보장할 수 있는 조합들만 선별한 개념으로서 선택수 중 모든 당첨번호 6개가 포함되어 있어도 최소한의 당첨만을 보장합니다. 예를 들어 15개 번호를 선택했을 때 이 중 당첨번호 6개가 포함되어 있다면 4등 이상의 당첨조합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운이 좋다면 이 중에 1등 조합이 포함될 수도 있습니다만 균형조합은 여러 방식이 있기 때문에 각 방식에 따라 보장하는 수준이 다릅니다. 당연히 보험처럼 보장 수준이 높을수록 조합이 늘어나게 되고 비용도 같이 늘어나게 됩니다. 균형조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카드를 클릭하여 관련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5개의 선택수를 균형조합 615 시스템으로 238개의 조합으로 만들고 역대 당첨조합 통계 분석 결과를 토대로 조정하여 필터링하는 방법을 균형조합 필터링 영상에서 이미 다룬 바 있습니다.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615 시스템이 마음에 들지 않아 사용을 원치 않는 경우도 있고 25개 수로 만들 수 있는 전체 조합 중 자신이 원하는 방법으로 필터링하고자 하는 구독자분들이 많았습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25개 수로 완전 조합을 만들고 이것을 필터링하는 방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선택수에 따라 만들 수 있는 모든 조합, 즉 완전 조합의 개수는 앞서 조합의 수학적 정의에 대해서 설명한 페이지에서 나온 이 우측의 이 공식을 사용하시면 구할 수 있습니다. 6개 숫자 중 6개의 숫자로 이루어진 조합은 당연히 1개고요. 15개 숫자 중 6개의 숫자로 이루어진 로또 조합은 5005개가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매주 공유드리는 25개의 선택수로 만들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조합은 17만 7,100개입니다. 한국 로또의 경우 1억 7,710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물론 25개 숫자 중 당첨번호 6개가 확실하게 포함이 되어 있기만 하다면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욕심이 드는 수준인 것 같기도 한데요. 다만 10초에 1조합씩 쉬지 않고 마킹한다고 해도 20일이 넘게 걸리는 일이기 때문에 혼자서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45개 숫자 중 6개로 이루어진 모든 조합은 번개 맞을 확률보다 낮다는 1등 조합 이야기할 때마다 나오는 814만 5,060개나 됩니다. 제가 매주 25개의 선택수를 공유드리고 있고 그 정도가 적합하다고 생각해서 본 영상에서는 25개 숫자로 완전 조합을 만드는 방법과 완전 조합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5수에 대한 균형조합 필터링 영상에서는 조합 및 필터링을 위한 엑셀 파일 1개를 공유드린 바 있습니다. 이 파일 내에는 역대 당첨조합을 통계 분석하는 시트와 이 기준으로 각자 선택한 25개의 수로 238개의 조합을 생성하고 필터링하는 또 다른 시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실제 파일을 보시면 시트가 2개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완전 조합을 다루는 영상에서는 훨씬 많은 데이터를 다루는 만큼 파일 크기가 커지기 때문에 파일 한 개로 만들지 못하고 두 개의 파일로 분리하였습니다. 첫 번째 25수를 입력하여 17만 7,100개의 완전 조합을 생성하는 파일과 이 조합을 45,000개씩 붙여와서 필터링하는 두 번째 파일로 구분하였습니다. 두 번째 파일에는 역대 당첨조합의 통계 분석을 통해 필터링 기준을 정하는 시트와 실제 완전조합을 붙여와서 필터링하는 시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영상 초기에 보셨던 경고 문구와 같이 사용하시는 컴퓨터 사양에 따라 파일을 여시는데 균형조합 파일보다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공지드립니다. 저성능 PC의 경우 열리는 도중에 엑셀 프로그램이 응답하지 않고 대기 중 상태로 지속될 가능성도 있으니 이 점 미리 양해의 말씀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조합 필터링에 사용할 엑셀 파일에 대해서 전체 레이아웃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파일은 완전조합 생성을 위한 파일입니다. 이 파일은 굉장히 단순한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 영역은 선택하신 예상번호 25개를 입력하는 영역입니다. 사용자께서 선정하신 25개의 로또 번호를 이 칸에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모든 조합을 생성하기 때문에 등장 가능성이나 숫자 크기에 상관없이 25개를 이 칸에 자유롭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숫자를 입력하시면 이 25개의 숫자들 중 6개를 선택해서 만든 조합 17만 7100개가 바로 아래 B 영역에 생성되게 됩니다. 아래 영역이 4개로 나눠져 있는 것은 17만 7100개를 복사해서 붙이기 쉽게 단순히 45,000개씩 나눠 놓은 것이고요. 마지막 영역은 42,100개 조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완전 조합을 필터링하기 위한 두 번째 엑셀 파일에 대한 레이아웃 설명입니다. 먼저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역대 당첨조합 통계 분석 시트입니다. 이 시트는 사실 균형조합 필터링 파일에서도 동일하게 포함되어 있던 건데요. C 영역은 역대 당첨번호 입력 영역입니다. 매주 이 영역을 최근 당첨번호 정보로 업데이트해 주셔야 합니다. 그 옆에는 D 메인 데이터 분석 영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좌측에 입력된 역대 당첨조합들을 홀짝 치우침, 고저 치우침 같은 6가지 평가 항목으로 분석합니다. 이렇게 분석한 역대 당첨조합의 통계 데이터를 이 위쪽 이 영역에서 정리하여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시트의 이 값들을 활용하여 필터링의 기준으로 삼게 됩니다. 다음으로 조합 필터링 시트를 살펴보겠습니다. F 영역은 역대 당첨조합의 통계로부터 산출된 100% 범위의 통계 요약값인데요. 바로 앞에 당첨조합 통계 시트에 이 영역 데이터가 그대로 넘어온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G 영역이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 엑셀 파일에서 만든 17만 7100개 조합 중 최대 45,000개를 복사해서 이곳에 붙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H칸의 당첨 기준 비율을 조정하시면서 조합을 구입 가능하신 수준까지 줄이시면 되겠습니다. H에 입력한 비율에 따라 F 영역의 필터링 기준이 조정되면서 I 영역에 나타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45,000개의 조합들은 I 영역 필터링 기준에 따라 선별되고 최종 남은 조합들만 여기 J 영역에 리스팅 됩니다. 네, 예시의 경우는 45,000개의 조합을 2,929개로 줄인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실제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엑셀을 통해 시연을 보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 개의 파일 중에 조합 생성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필터링용 파일보다 상대적으로 용량이 작습니다. 파일이 열렸으면 여기 위에 선택수 칸에 원하시는 25개 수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1071회차 예상번호로 선정해둔 25개의 숫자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여기 이 칸에 바로바로 입력해 주셔도 되긴 합니다만 바로바로 반영이 안되고 로딩되면서 버벅될 가능성이 있으므로 빈 엑셀 파일을 열고 입력하신 후 한 번에 긁어서 복사 후 붙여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25개의 숫자 중 6개를 골라 만든 모든 로또 조합 17만 7,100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조합들을 만약 자신만의 조합 필터링 방법이 있으시면 그 방법으로 줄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 중에 기존 당첨번호로 나왔던 조합은 모두 빼겠다, 또는 다양한 방법으로 조합수를 줄일 수 있는 아이디어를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아무튼 본 영상에서는 균형조합 영상에서 소개한 6개의 치우침 조건을 기준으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일은 우선 복사 붙이기 위해서 열어둔 채로 두시고요. 다음으로 두 번째 필터링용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제 PC의 경우 두 번째 파일은 열리는데 조금 인내심이 필요했습니다. 네, 드디어 열렸습니다. 먼저 당첨조합 통계라고 쓰여있는 시트를 보시면 역대 당첨번호를 입력하는 칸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에 역대 당첨번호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양식은 1065회차까지만 나와 있습니다만 현 시점에서 1070회차까지 발표가 난 상황이기 때문에 1070회차까지 당첨조합들을 업데이트 해 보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당첨번호만 넣어주시고 회차나 추첨일 칸은 자동 업데이트 되오니 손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최근까지의 역대 당첨조합들의 치우침 통계 분석이 완료되었습니다. 홀짝 치우침, 고저 치우침, 합계 치우침, 번호대별 개수, 끝수합 치우침, AC값 모두 min-max 값이 계산되었습니다. 그럼 마지막 조합 필터링 시트로 가보겠습니다. 이 시트는 실제 조합들을 필터링하는 곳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열었던 파일에서 조합들을 복사 붙여옵니다. 파일을 열고 선택할 조합 영역의 첫 번째 조합을 드래그 하시고 컨트롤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아래쪽 이동 버튼을 눌러주시면 45,000개의 전체 조합이 선택됩니다. 이 상태에서 컨트롤 C를 눌러주시고요. 복사된 셀을 여기 필터링 전 조합 원본 입력창에 붙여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하실 것은 여기 붙여 넣으실 때 컨트롤 V 하지 마시고 셀 선택 후 우클릭하신 상태에서 값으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값이 다 붙었으면 필터링 후 조합수가 원하는 수준으로 나올 때까지 당첨 기준 비율을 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80%면 80이라고 입력하시고 엔터 치시고 조합 개수가 바뀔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로써 45,000개 조합의 필터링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177,100개의 조합을 4번에 나누어서 복사 및 필터링을 진행하시면 25개 선택수로 된 완전 조합을 필터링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사실 처음에는 한 번에 177,100개를 필터링 하도록 파일을 구성했었습니다만 파일 로딩에 지나치게 시간이 오래 걸려서 부득이하게 45,000개씩 나누어서 필터링하는 방법으로 바꿨습니다. 다른 예측법 파일들과 같이 본 영상에서 사용한 엑셀 파일 2개는 제 블로그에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받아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조합수를 늘려 무리해서 구입하는 데 사용하지 않도록 당부드립니다. 파일은 다운받으신 후 지금 영상에 보이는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압축 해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